안녕하십니까. 공무원연금공단 대구지부 상담팀장 김미래입니다. 은퇴 후 노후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추진하고 있는 은퇴 공무원 사회공헌활동 지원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무원연금공단은 은퇴 공무원의 공직 경험과 재능을 사회에 환원하여 은퇴 후에도 지역사회 발전과 국민 행복에 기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재능 나눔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공직 경험이나 개인의 재능 나눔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전국 열 개 지역에 퇴직 공무원 지원센터를 설치하여 전문 상담, 교육 지원과 더불어 정부, 지자체, 지역 자원봉사센터 등과 협업을 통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처를 발굴, 연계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행복하고 보람된 은퇴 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온라인 종합 포털 시스템인 지시니어를 통하여 사회공헌 관련 정보 제공과 회원 간 정보 공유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단 퇴직공무원 지원센터에서는 자원봉사 양성과 역량 개발을 위한 배움과 나눔 과정, 찾아가는 생활설계 등 연금 아카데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구지부에서는 배움과 나눔 과정으로 노인 상담, 스마트폰 활용, 다양한 악기 강좌 등 자원봉사자 양성 과정과 행복인문학, 동영상 제작 등 웰에이징 과정 등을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귀농귀촌 과정, 은퇴금융 아카데미 등 외부 기관과 연계한 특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금 아카데미 과정을 수강 후 재능 나눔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록 자원봉사단을 통하여 지역사회를 위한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대구지부에서는 대구지역 서른아홉 개, 경북지역 열두 개, 전체 오십일 개의 상록자원봉사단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구 경북의 약 천칠백여 명의 은퇴 공무원 자원봉사자들이 봉사단에 가입하였습니다. 원거리 지역봉사단을 권역별로 나누어 상록봉사센터를 개소하여 현재 안동시의 경북 북부 상록봉사센터, 포항시의 경북 동부 상록봉사센터, 김천시의 경북 서부 상록봉사센터가 설치되어 인근 봉사단 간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자원봉사활동 정보 제공과 봉사자 역량 강화를 위한 아카데미 운영을 통해 자원봉사자 간의 만남과 소통의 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교통안전 상록자원봉사단을 비롯한 열한 개 신규 봉사단을 창단하였으며 오백육십여 명의 은퇴 공무원이 신규 봉사자로 참여하였습니다. 연중 상시 봉사활동과 더불어 지역 유관기관과 연합하여 취약계층 나눔활동, 지역 특성에 맞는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지역사회 나눔의 문화를 확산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유관기관과 업무 협약을 통해 은퇴 공무원의 사회적 가치 증진을 위한 교육 지원과 다양한 봉사활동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멘토활동, 방과 후 교육 등 공직 경험을 활용한 전문 봉사자들을 포함하여 약 이천오백여 명의 봉사자들이 지역사회를 위한 다양한 재능 나눔 활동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나누는 삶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함께하는 기쁨과 나누는 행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신다면 공무원연금공단 퇴직공무원 지원센터로 오세요. 믿음직한 평생 동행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